안녕하세요. 켄입니다. Nathan 학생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전인가 이때쯤인가 그럴 겁니다. 유월 이십사 일 얼마 안 됐죠. 이때부터 뭐 이 살짝 전부터일 수도 있는데 어, 수업 시작 자체를 뭐 한국어로 뭐 안녕하세요, 뭐 어떻게 지냈나요? 이런 말조차도 전부 다 영어로 그냥 하고 있고 영어 문법을 가르친단 말이에요. 근데 영어 문법을 제가 한글로 가르치는 게 아니잖아요. 영어 문법을 지금 영어로 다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저는 뭘 대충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한테 가르쳐주고 잘 가르쳤다라는 뿌듯함 같은 거 갖지 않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설명해 준, 이제 말을 해준 다음에 다 학생이 알아들었다고 하면은 그럼 이제 당신이 설명해 보세요라고 하는 식이에요. 전 그렇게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Nathan 학생은 지금 저한테 영어로 영어 문법을 배우면서 자기가 영어로 배운 영어 문법을 영어로 저한테 다시 설명을 해야 돼요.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그래서 초등 정도에 이미 이렇게 다 해버리면은 그러면은 대학교 때까지 문법 한다고 뭐 소란 떨다가 뭐 대학교 때 가서 어학연수를 따로 가네 이런 거 필요 없고요. 그냥 애초에 영어로 영어를 배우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나중에 대학 때 호들갑 떨 필요가 없어지는 거고 그리고 문법을 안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문법 당연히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영어로 해버리면 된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문법 같은 거를 가르쳐 줘야겠다라는 부분이 생각이 날 때마다 기록을 해놓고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이제 이런 식으로 수동태랑 이어진 영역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do you know the game which is which is named rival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뒤에서 그냥 꾸민단 말이에요. 이렇게 음, 과거 분사로. 근데 요거를 이해를 못하니까 문장을 제대로 못 만드는 영역이 조금 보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가르쳐주면 되고 그 다음에 수동태를 좀 가르쳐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 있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그런 것들 가르칠 것이고 오형식으로 또 한 번 다시 접근을 할 건데 이걸 계속해서 낙수물이 돌 뚫듯이, 돌 뚫듯이 조금씩 들어가 줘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 하나를 가르치기 위해서 얽혀 있는 것들이 뭐 주어, 그러니까 문장 요소, 성분 뭐 다섯 개에다가 품사 여덟 개에다가 그걸 어떻게 조합하냐 마냐, 그리고 보어인데 보어는 그런 목적어랑 뭐가 다르냐, 왜 이게 이렇게 되느냐 저렇게 되냐 이런 것들을 다 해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해줄 영역이 크다 보니까 오형식을 안 배운 사람은 없는데 오형식을 아는 사람은 극소수잖아요. 그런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할 때 거기에 제반식들 하나하나 가르치면서 가는 거예요. 패시브 보이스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 past participle 이제 여기에 과거 분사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갈 텐데 그런 것들 오늘 수업에서도 영어로 영어 가르치면서 어, 문법까지 다 영어로 해서 제대로 아는지에 대한 확인까지 다 영어로 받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저번에도 말씀드렸을 텐데 이 부분이 조금 이제 좀 살짝 제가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최근에 아이랑 카탄이라는 게임을 해봤어요. 수업에서. 아이도 굉장히 잘 받아들이고 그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에 대한 이해도 정확히 하고 있더라고요. 그걸 조금 더 시도해 볼 수도 있고. 그런데 왜냐하면은 이게 제가 전에 영어를 가르쳤던 학생들도 이 카탄을 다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랑 나중에 시간을 마련해서 한 네 명이 같이 플레이 가능한 거니까 저 플러스 Nathan, 요셉 그리고 다른 학생 한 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수업 이외의 시간에 제가 돈을 따로 받는 것도 아니고요. 같이 한번 카탄을 플레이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조금 얼굴을 트고 이제 같이 아는 사이가 돼서 나중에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같이 수업을 해도 되는 거고 저 제외하고 같이 영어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활성화돼도 되고요. 그걸 전에 이미 했었는데 그걸 지금 이제 다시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그런 거 이런 걸 말하면은 제가 괜한 소리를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제 말에는 행간이 없어요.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고 살고 있고 좀 지독한 이타주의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라서 제가 무엇을 진행을 하든 전에는 말씀을 드릴 때 윈윈이 아니면 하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이젠 진실이 아니게 돼버렸어요. 근데 어떠한 방향에서라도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에게 win이 아닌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저한테는 win이 아닌 상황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hidden agenda이 있을지 agenda가 있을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필요도 없이 그냥 진짜 아이들에게 더 좋을 부분으로 판단되어진다면은 그것이 윈윈이 아닌 그냥 아이들에게만 win이라고 해도 진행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네, 길어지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